모르가나 top인데 상대가 판테온이 mid일지 바드가 mid일지 모르겠어요. 저는 빵테니까 도란의 방패를 갈까? 도란 방패로 시작을 해, 일단 해볼게요. 우리 팀은 어, 원딜, 베인, 그다음에 블츠, 서포, 카타리나 mid에 그브가 정글이죠. 럭스가 mid고요. 판테온이 그러면 top이겠죠? 같이 한 방씩 주고받았고요. 한 방 더. 알고 있어요. 괜찮아요. 씨에스 먹으면 되니까.
괜찮아요?
일단 일을 먼저 찍었고요. 전멸까지, 어, 아! 아, 죽었다. 죽으면 안 돼. 아. 원래 빵태가 좀 힘들어요. 원래 빵태가 좀 힘든데
예, 다친 데 없어요?
그브가 간다는데. 어, 이거 거의 잡을 뻔한데, 이거? 나이스. 어, 기동력하고 포션에 뭐 이제 들어오면 제가 이겨요. 이제 들어오면 제가 이겨. 이제 들어오면 제가 이기는데 아마 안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
저들은 고통받을 것이다.
빵태 아무것도 못하죠? 아, 아깝네. 아마 저를 잡고 싶어서 날릴 거예요. 집에 간다고 가고 싶을 텐데 쉽게 안 보내줄 거거든요. 잡았다. 풀까지 썼네. 집에 가겠지 이제? 저만은 아마 오, 궁을 이렇게 썼다. 생각지도 못한 전개였어. 씨에스 먹으러 오면 죽는 거야? 조냐 템트리로 먼저 갈게요. 어차피 저는 라인전을 할 생각이 없어서. 잡았네요. <laughs> 쓰레쉬 진짜 아마 이블린이 왔겠죠? 저거 씨에스 다 버리고 쟤는 저거를 <laughs> 씨에스 버리는 행위를 했는데, 여기 핑와. 음. Q로 minion 먹어야 되죠? 아, 이렇게까지 안 해, 안 하셔도 되는데. <laughs> 바보죠? <laughs> 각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 전령.
Hello.
황태님이 굉장히 유쾌하신 분이네.
이거 그대로 끝날 것 같은데요? 서렌이 나오겠죠? 항복 눌렀네. 아, 끝났습니다. 이번 판도 캐리 받았네요.